육십 프로펠러 가드 디제이아이에서 직접 사니까 제일 쌌어요. 근데 대신에 택배비가 바로 그냥 날아오는 거니까 뭐 만 몇천 원 들긴 했지만 그래봐야 우리 쿠팡보다 훨씬 싸더라. 절반값밖에 안 돼. 프로펠러 가드 다 열어가지고 장착해 보니까 이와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. 무게도 제법 될 것 같은데 한번 재봐야겠네. 디제이아이에서 권장하는 가벼운, 가벼운 배터리 장착을 하고요. 우와, 삼백삼십삼 그램 가드 다 합치니까 이러니까는 사 급 교육 수료증이 필요했죠. 그래서 제가 닦고요. 한번 이륙을 시켜 봅시다.
Take off.
우와 우와 우와. 그 가드가 있으니까 진짜로 아무것도 보호를 아무 protect를 안 하네. 아무데나 막 가네. 가드를 했다고 아무데나 막, 막 들이대네. 와, 겁나네. 오히려. 배터리가 쑥쑥 줄어드는 게 보이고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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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와, 이거 진짜 가드를 달아버리니까 얘가 아무 센서가 장애물 장기, 장애물 감지 센서가 전혀 작동을 안 하고 아무데나 막 들이대요. 와, 겁나네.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. My God. 돈 질러, 돈만 괜히 질렀나? 헐.